오늘 날짜가 뭐였더라? 아침에 뭘 먹었지? 마트 갔다가 다시 집 오는 길이 헷갈렸어. 혹시 이런 순간 한 번이라도 겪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된다면요? 그땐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매의 초기 증상은 어떤 건지, 그리고 그냥 깜빡한 건지, 진짜 치매의 시작일 수 있는지를 구분하는 방법, 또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까지 쭉 알려드릴게요. 먼저 치매 초기 증상부터 알아볼게요. 같은 질문을 자꾸 반복한다. 물건을 어디 뒀는지 자주 까먹는다. 날짜나 시간 개념이 헷갈린다. 익숙한 길에서도 자꾸 방향을 놓친다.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성격이 달라진다. 이 중에 두 가지 이상 자주 겪으신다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것. 이 증상들 무시하면 치매는 다시 못 돌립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대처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럼 건망증이랑 치매는 뭐가 다를까요? 건망증은요, 예를 들어 친구 이름이 기억 안 나도 그때 같이 여행 갔던 이런 힌트를 주면 금방 생각나요. 그런데 치매는 힌트를 줘도 기억이 안 돌아옵니다. 그 기억 자체가 뇌에서 사라진 거거든요. 이 차이를 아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뇌 건강에 좋은 음식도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블루베리는 뇌세포를 보호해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두 번째, 연어는 오메가3가 풍부해서 기억력 유지에 좋고요. 세 번째, 브로콜리, 토마토는 비타민이 풍부해서 뇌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네 번째, 견과류는 특히 호두나 아몬드, 뇌에 좋은 지방과 비타민 E가 가득하죠. 다섯째, 강황은 염증을 줄여주고 뇌 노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런 음식들을 자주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식습관만큼 중요한 게 생활습관이죠. 뇌도 근육처럼 자극을 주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30분 이상 걷기, 주 2회 이상 근력 운동하기, 일기 쓰기, 퍼즐 맞추기, 손글씨 쓰기 같은 뇌 자극 활동. 하루 6시간 이상은 꼭 주무시고요. 가족, 친구들과 수다도 자주 나눠주세요. 그런데 혹시 위 증상이 반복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동사무소나 보건소에 있는 치매안심센터에 꼭 한번 들러보세요. 무료로 검사, 상담, 예방 프로그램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요. 마무리로 한마디 드릴게요. 치매는 알고 나면 막을 수 있는 병입니다. 오늘 살펴본 식단 하나, 운동 한 번, 대화 한마디가 내 뇌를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김서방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